카 넥스트 제너레이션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래와 퍼포먼스가 만나는 곳, 그리고 혁신이 흥분을 만들어내는 곳입니다. 최신 자동차, 곧 출시될 모델, 그리고 차세대 디자인에 관심이 있다면 채널 고정하세요. 오늘은 기아의 가장 주목받는 SUV 중 하나, 바로 2026년형 기아 KX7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기아 KX7은 강렬한 존재감과 가족 친화적인 실용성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2026년형 모델은 그 명성을 완전히 새로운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기아는 이번 KX7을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하여 세련미와 강인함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전면부를 보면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nose 그릴은 더욱 넓고 강렬한 형태로 진화했으며 초슬림 LED 헤드라이트가 전면부를 가로질러 매끄럽게 이어집니다. 날카로운 라인과 근육질의 실루엣은 도로 위에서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곡선은 효율성과 성능 모두를 향상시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보다 조각적인 차체 라인과 창문을 따라 흐르는 크롬 장식이 눈에 띕니다. 20인치 알로이 휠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새로워졌고 후면부는 LED 라이트 바가 연결된 형태로 고급스럽고 첨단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2026 KX7은 단순히 멋진 외관을 넘어서 파워와 우아함, 그리고 혁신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엔진 후드 아래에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2.5리터 터보 엔진, 하이브리드 버전, 그리고 처음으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되어 뛰어난 효율성과 강력한 주행 성능을 모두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와 가솔린 엔진의 정교함이 결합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낮은 배출가스를 실현합니다. 또한 기아는 향후 전기차 버전의 KX7도 출시할 가능성을 시사하며 글로벌 EV 전략에 발맞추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미래적이면서도 아늑한 공간이 펼쳐집니다. 대시보드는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이어진 curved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특징입니다. 고급 소재, ambient light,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또한 스마트 캐빈 기술에는 AI 음성 비서, 실시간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스마트폰 통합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통풍 및 열선 시트, 다중 구역 공조 시스템, 넓은 legroom으로 편안함도 극대화했습니다.
안전 기능 또한 눈에 띕니다. 2026 KX7은 최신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을 탑재하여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360도 카메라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을 제공합니다. 자동 주차 보조 기능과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은 복잡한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돕습니다. 주행 시에는 정숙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이 인상적입니다. 정교하게 튜닝된 서스펜션과 소음 차단 설계로 도심 주행은 물론 오프로드에서도 쾌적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2026년형 기아 KX7은 단순한 SUV가 아닙니다. 그것은 기아가 그리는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현대적이고 효율적이며 스타일리시한 이 차는 모든 것을 원하는 운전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2026 기아 KX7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미래의 자동차 이야기를 전하는 카 넥스트 제너레이션에서 계속 함께하세요.